안녕하세요, 괴짜입니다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서퍼 블루라는 가방인데요. 또 스카티카메론 가방이 저렇게 그냥 가방만 이렇게 구매하신 분도 있는데 사실 액세서리를 해야 이게 더 이쁘거든요. 근데 그 액세서리 중에 제가 꼭 이거는 하면 좋겠다 생각하는 것들 몇 개만 이렇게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, 보시면 보통 스카티카메론 백이 뭐 그렇게 튼튼하진 않아요. 가격 대비해서 뭐 튼튼하진 않은데 다리 같은 게 조금 뭐 휜다거나 부러진다거나 좀 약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다리와 다리 사이를 이렇게 지탱해주는 다리 지지대인데, 저는 이거 지탱이라고 하거든요. 제가 그냥 부르기 쉽게, 요거 이렇게 그래서 이거 이니셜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, 커스텀해서 이니셜 넣어가지고 이렇게 쓰는데, 이렇게 똑같이 저는 둘 다 이렇게 지탱이를 둘 다 하고 있고, name tag 같은 것도 사실 따로 없어서 이렇게, 제 name tag을 이렇게 옆에다 달아놔요. 달아놓고, 그리고 뭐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것도 있잖아요. 이런 거 퍼팅 디스크라든지, 이거는 좀 귀한 건데 이런 거, 백택이라든지 뭐 이런 거, 하고, 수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리를 해가지고 수건하면, 뭐 수건도 하면 이쁘거든요. 이렇게 같은 색상으로 해서 수건하고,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 파손이 잘 되기 때문에 손잡이 커버 여기 이렇게 자수 넣어가지고 이게 또 이렇게 해서 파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하면 스카티카메론 가방이 조금 더 이뻐지는 것 같아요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좋은 영상 가지고 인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